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 곱하기 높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거 하나씩 다 구해야 돼요. 그럼 일단 요 에이디는 여기서 구할 수 있으니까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오의 제곱은 삼의 제곱 플러스 에이디의 제곱, 이십오는 구 플러스 에이디 제곱이니까 에이디 제곱이 십육, 에이디는 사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자, 그럼 여기가 사니까 사 센티미터. 그럼 다시 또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사 루트 이의 제곱은 사의 제곱 플러스 디씨의 제곱, 삼십이는 십육 플러스 디씨의 제곱, 그래서 디씨의 제곱이 십육이죠. 디씨는 사, 양수니까, 그렇죠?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, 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.